Ko Seung-min, 롯데 자이언츠의 스타 2루수는 이번 시즌 팀의 가장 가치 있는 발견으로 떠올랐습니다. 24세의 그는 5년 만에 원래 포지션으로 돌아와 선발 자리를 확보했을 뿐만 아니라 팀의 핵심 선수로 성장했습니다. KO의 여정은 외야와 1루를 포함한 다양한 포지션을 거치며 마침내 2루로 정착하기까지 다재다능함과 인내심으로 특징지어집니다. KO의 내야 복권은 롯데 자이언츠가 전 주전 2루수인 안치홍의 이탈로 남겨진 공백을 메우려는 전략적 움직임이었습니다. 4년 동안 그 자리를 지켜온 안치홍은 한화이글스와 4 더하기 2년 총액 720억 원의 거액 계약을 맺었습니다. 샐러리캡의 제약을 받은 롯데는 다른 핵심 선수인 전준우를 지키는데 우선순위를 두어야 했고 안치홍을 아쉽게 보내야 했습니다. 선발 2루수의 까다로운 역할에 적응할 수 있는 KO의 능력에 대한 초기의 의심에도 불구하고 그는 헌신과 노력을 통해 빠르게 자신의 가치를 입증했습니다. 수비 코치 김민호와 벤치 코치 김광수의 지도 아래 KO는 마무리 캠프와 스프링 캠프에서 기량을 연마했습니다. 김태형 감독은 코칭 스태프와의 신중한 고려와 협의 끝에 KO를 선발 2루수로 믿고 맡기기로 결정했습니다. KO의 이번 시즌 성적은 놀라울 정도입니다. 타율 0.308, 12홈런, 79타점, 인상적인 0. 827의 OPS로 그는 안치홍이 남긴 공백을 메웠을 뿐만 아니라 리그 정상급 2루수 중 한 명으로 자리매김했습니다. 그의 뛰어난 활약으로 11월에 열리는 WBSC 프리미어 12 국가대표 예비 명단 60인에 이름을 올렸습니다. 8월 17일 KO는 사직구장에서 LG 트윈스를 상대로 역사적인 경기를 펼치며 기록의 책에 이름을 새겼습니다. 2번 타자이자 2루수로 선발 출전한 KO는 홈런을 포함해 5타수 5안타를 기록하며 3타점을 올려 팀의 7대3 승리를 이끌었습니다. 그러나 이 위업을 더욱 특별하게 만든 것은 KO가 사이클링 히트를 달성한 것입니다. 그는 이번 시즌 기아의 김도영에 이어 두 번째로 이 희귀한 업적을 달성한 선수가 되었습니다. 102년 리그 역사상 사이클링 히트는 32번밖에 달성되지 않았으며 KO는 정부선, 1987, 김응국, 1996, 오윤석, 2020에 이어 네 번째 롯데 선수가 되었습니다. 놀라운 업적에도 불구하고 KO는 겸손하게 팀의 성공에 초점을 맞추었습니다. 경기 후 그는 기록에 대해 전혀 생각하지 않았다 고 인정했습니다. 더그아웃에서 누군가 중간에 언급했지만 너무 더워서 신경 쓸 겨를이 없었고 잊어버렸다. 모르고 있었기 때문에 칠 수 있었던 것 같다. KO는 또한 기록 달성보다 3루로 진루하는 것을 우선시했을 것이라고 밝혀 팀 우선 사고방식을 보여주었습니다.
앞으로 Ko Seung-min은 또 다른 기록인 롯데 2루수 한 시즌 최다 타점 기록을 깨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현재 기록 보유자는 악바리, 탱크라는 별명을 가진 전설적인 박정태로 1999년 83타점을 기록했습니다. KO는 이미 롯데 역대 2루수 타점 순위 4위에 올라 있으며 박정태의 기록까지 단 4타점 차이로 다가서 있어 또 한 번 역사를 쓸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KO의 급부상에는 어려움이 없었던 것은 아닙니다. 프리미어 12 예비 명단 포함에 대해 묻자 그는 겸손과 자기 성찰로 대답했습니다. 제 이름이 거기 있다는 게 너무 부끄럽습니다. 라고 그는 고백했습니다. 잘하시는 선배님들은 다 못 들어가시지 않았나요? 저는 풀타임 1년 차일 뿐인데 제 이름이 오르내리기에는 아직 이른 것 같아요. 이러한 겸손한 태도는 KO의 성품과 개인적 성장에 대한 그의 흔들림 없는 헌신을 증명합니다. 그는 자신을 신뢰할 수 있고 없어서는 안 될 선수로 확립하는 데 있어 일관성이 핵심임을 인정합니다. 올해 이렇게 잘하고 끝냈는데 내년에 또 못하면 그냥 평범한 선수 아닐까요? 라고 그는 생각에 잠겼습니다. 불안하지 않을 정도로 꾸준히 잘해서 확실하게 자리를 잡고 그때 국가대표가 되면 만족할 것 같아요. 포지션을 옮겨다니던 신인에서 기록을 깨는 2루수로의 KO의 여정은 회복력, 적응력, 그리고 노력의 힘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그의 성공은 핵심 선수의 이탈로 남겨진 공백을 메울 뿐만 아니라 롯데 자이언츠 조직의 미래에 대한 희망도 불어넣습니다. Ko Seung-min이 계속해서 기록을 새로 쓰고 롯데 자이언츠 역사에서 자신의 자리를 굳건히 함에 따라 팬들과 분석가들은 그의 놀라운 업적에 감탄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2루수로서의 첫 풀타임 시즌에 그는 이미 팀의 라인업에서 없어서는 안 될 존재가 되었고 믿음직한 수비의 핵심이자 강력한 공격 위협이 되었습니다. 떠나는 스타의 자리를 메우고 기록 경신의 시즌에 부응해야 하는 압박감이 작은 선수를 쉽게 압도할 수 있겠지만 KO는 궁극적인 목표에 전념하며 땅을 딛고 있습니다. 국제 무대에서 자국을 대표할 만한 꾸준히 높은 성적을 내는 선수가 되는 것입니다. 롯데 자이언츠가 성공을 향한 여정을 계속함에 따라 KO Seung-min의 이야기는 때로는 변화의 도전을 받아들이고 장애물을 극복하기 위해 지칠 줄 모르고 노력하며 겸손과 팀워크의 중요성을 잊지 않는 선수들이 가장 가치 있는 선수라는 것을 상기시켜줍니다. 밝은 미래를 앞두고 이미 만들어지고 있는 유산과 함께 KO Seung-min은 스타 선수일 뿐만 아니라 한국 야구의 최고를 정의하는 불굴의 정신의 상징이 되었습니다. 독자 여러분, 오늘 우리는 KO Seung-min 선수의 놀라운 이야기를 함께 들여다보았습니다. 그의 여정은 단순히 한 선수의 성공 스토리 그 이상의 의미를 지니고 있습니다. 그것은 우리 모두에게 삶의 교훈을 전해주는 감동적인 이야기입니다.
Ko Seung-min 선수는 자신의 한계를 뛰어넘기 위해 끊임없이 노력하고 역경 속에서도 굴하지 않는 불굴의 정신을 보여주었습니다. 그는 자신의 자리를 찾기 위해 여러 포지션을 오가며 헤맸지만 결국 노력과 인내의 결실로 2루수라는 확고한 자리를 차지하게 되었죠. 이는 우리 삶에 있어서도 마찬가지입니다. 때로는 우리가 원하는 곳에 도달하기까지 우회로를 걷거나 실패를 맛보기도 하지만 포기하지 않고 꿋꿋이 나아간다면 언젠가는 우리의 진정한 자리를 찾을 수 있을 것입니다. Ko Seung-min 선수의 겸손함 또한 우리에게 큰 깨달음을 줍니다. 눈부신 성과를 거두었음에도 결코 자만하지 않고 오히려 더 높은 목표를 향해 전진하는 그의 자세는 우리 모두가 본받아야 할 점입니다. 진정한 성공이란 한순간의 찬란함이 아니라 꾸준한 노력과 겸손한 마음가짐에서 비롯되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Ko Seung-min 선수의 이야기는 우리에게 희망을 줍니다. 어떤 역경에 부딪히더라도 포기하지 않고 자신의 꿈을 향해 전진하는 그의 모습은 우리 모두가 인생의 어려움 속에서도 희망을 잃지 않고 나아갈 수 있는 힘을 줍니다. 롯데 자이언츠의 미래, 나아가 한국 야구의 미래는 Ko Seung-min 선수와 같은 젊은 선수들의 손에 달려 있습니다. 이들의 열정과 도전 정신이 한국 야구를 더욱 풍성하게 만들어 갈 것이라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Ko Seung-min 선수의 이야기를 통해 우리 모두가 자신의 삶 속에서 새로운 희망과 용기를 발견하는 계기가 되었으면 합니다. 꿈을 향한 도전을 멈추지 않는 한 우리의 가능성은 무한할 것입니다. Ko Seung-min 선수의 앞날에 더 큰 성공과 행복이 함께하기를, 그리고 우리 모두의 인생 여정에도 응원의 함성이 가득하기를 진심으로 기원합니다.